다음에는 예고한 대로 종편 쪽을 그 민언련 사무처장이신 김언경 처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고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저 박수를 열심히 치시는 분들이 바로 종편을 모니터하셨던 <laughs> 분들인데요. 저희가 이제 종편 모니터는 두 가지 축으로 보고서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일단 양적 분석 저희도 하고, 그리고 이제 내용에 있어서 선거보도가 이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를 따로 이렇게 지적하는 보고서를 했습니다. 근데 양적 분석을 처음에 해봤더니 삼월 이십사일에서 사월 사일까지의 양적 분석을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양적 분석이라고 하면 총 출연자 수를 세고 출연자의 성향이 진보적이냐 보수적이냐 뭐 중도냐 판단불가냐 이런 것들을 세어보고, 그 다음에 출연자의 직업군을 세어보고 뭐 이런 식의 이제 분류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것을 해본 결과 저희가 보기에 크게 이전 그 저희가 이걸 정기 아주 정기적으로는 하지 않지만 지금까지 민언련이 선거 그러니까 그 종편 시사 토크쇼를 모니터한 이후에 쭉 진행을 해왔지만 큰 차이를 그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이 삼월 이십사일에서 사월 사일까지의 그 양적 분석을 한 결과를 봤을 때 비교적 이전보다는 보수의 비, 그러니까 보수라고 분류할 수 있는 사람들의 비율이 적어졌고요. 왜냐하면 그 이전에 지난 총선 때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보수였는데 이번에는 오십육 퍼센트, 아 지금 요 표에는 없는데요. 제가 요건 워낙, 워낙 짧아서 그냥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희, 제가 아직 보고서, 총평가 보고서에는 안 담았고요. 보수가 오십육 퍼센트 정도 돼서 전보다는 보수의 비율이 조금 줄어들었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편에 대한 메시지는 한 가지인데요. 어, 사실 이전보다 굉장히 많이 저희가 사람을 많이 투입해서 정말 총괄적으로 거의 다 모니터를 했지만, 어, 지난 작년에 사일삼 총선에 비해서 어, 종편 시사 토크쇼의 막말이나 편향적인 발언은 이전에 비하면 굉장히 적어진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분명히 개선이 되어, 되어진 부분이고, 특히 그 이유는 티비조선이 재승인 과정에서 시사 토크쇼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전에 가장 큰 문제를 보였던 게 티비조선인데, 티비조선이 없어지는 바람에, 그러니까 많이 줄어드는 바람에 그런 그, 그리고 아주 심각했던 문제 발언자들이 많이 퇴출되거나 남아있지만 어, 전보다는 아무래도 조심하는 분위기가 역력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양적 분석을 하면서 보니까 이전과 다른 차이점 하나는 어, 언론인이 이전에는 별로 많지 않았는데요. 갑자기 이번에 삼월 이십사일에서 사월 사일까지 양적 분석한 결과 언론인이 구십오 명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출연자의. 이것은 아무래도 특히 티비조선이 음, 이제 자, 이제 사고 치는 패널? <laughs> 이전의 패널에 비해서 좀 정제된 방송, 그러니까 방송을 할 수 있는 전문가로 바꾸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사 기자들을 많이 이제 동원해서 출연을 시키게 됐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번에 모니터하면서 지적된 발언 중에 많은 부분을 이 언론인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향성은 언론인이라고 해서 다르지 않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다른 것은 양적 분석에서 특별히 제가 말씀, 콕 집어서 말씀드릴 것은 없는데 딱 하나만 이번 선거에 모니터를 하면서 지난 선거에서도 그렇고 반드시 개선되어야 된다고 보는 것은 어, 발언하는 사람들이요, 분명히 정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현직은 교수이거나 연구원이거나 이런 것을 가, 어, 그 현직 자체만 그러한데 이것이 발언자의 어떤 과거 정치 경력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 그런 문제가 종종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최소한 종편 시사 토크쇼에서 발언을 할 때는 밑에 흐르는 자막으로 그 발언자의 정치적인 경력들이 떠야 되겠다. 어, 그렇지 않고 그냥 교수라는 직책으로만 나갔을 때에는 그 사람의 발언이 너무나 객관적으로 보이는 그런 어떤 눈속임의 장치가 된다라고 저희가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어, 선거 시기가 아니어도 사실 가장 바람직한 건 최소한의 그 경력, 이전 경력들이 이렇게 나가면서 거기에 정치적인 그 특히 경력은 반드시 되어야 된다. 그런데 이런 부분이 이번 선거 기간에도 제대로 되지 않더라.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어떻게 신분 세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객원 교수, 초, 초빙 교수 이런 식의 그 새로운 이름을 달고 직책을 달고 나오더라. 그런 부분을 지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드린 그 자료집에서는 사십 쪽부터가 제가 종편 관련된 내용인데요. 저희가 이런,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양적 분석을 한번 해보고 나니까 아, 이 분석으로는 별다른 게 없겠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나오겠다 싶어서 양적 분석 방식을 바꿔보자 해서 다시 한번 해본 것이 저희가 이제 자막만 한번 다 뽑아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월 오일에서 사월 십일일까지 두 방송의 전체 자막을 다 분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널에이의 뉴스특급과 정치데스크를 표본으로 해서 이 두 방송의 사, 어, 저, 전체 하단 자막을 모두 분석을 해봤는데요. 음, 이 하단 자막 분석을 한 결과에서도 아까 방송 보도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인용 자막이라고 해서 따옴표를 처리하는 이런 자막의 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반 자막과 일, 인용 자막의 차, 이 구분을 해보면 거의 절반 정도에 가깝게 사십삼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그 인용, 그 따옴표 처리된 자막이 굉장히 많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막 주제는 뭐 그때 이 시기별로 이렇게 변했던 것이고요. 자막과 관련해서 어, 사십삼 쪽에 보시면 자막이 특정 정당에 대해서 나왔을 때 그 정당의 유리, 긍정적이었나 부정적이었나를 내봤습니다. 그 결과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것이 사백삼십 건이 나왔는데 긍정적인 것은 일곱 건만 나왔습니다. 자막이. 그래서 이거를 어, 부정은 마이너스, 긍정은 플러스를 했을 때 사백이십삼 점이라는 총점이 나오게 됐고요. 반, 어, 이와 비교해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는 플러스 팔십일 점이 자막 처리했을 때 나왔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삼십구 점, 그리고 유승민 심상정 후보에 대해서는 사실상 거의 언급이 되지, 요 시기에는 특히 언급이 되지 않는 플러스 이 점 정도의 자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왔습니다. 그리고 따옴표 처리한 인용 자막이 정말 문제가 많다라고 해서 저희가 몇 가지 사례를 이렇게 묶어봤는데 사십사 쪽에 있는 그 이미지를 보시면 한눈에 딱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 문 후보에 대해서 당시에 얼마나 많은 그 부정적인 네거티브 자막들이 많이 나왔는지를 보실 수 있고요. 어, 그 사십육 쪽에 보시면 어, 굉장히 저희가 많이 놀렸던 자막인데요. 안철수 서울 충청서 문재인 앞서라는 자막이 나오고 잠시 후에 문재인 서울 충청서 안철수의 뒤져라는 자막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서든 같은 내용을 가지고 이제, 어, 자막을 저, 바꾸긴 바꾸는데 굉장히 물타기 하는, 반대로 그 문 후, 어, 안철수 후, 그러니까 문 후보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내용을 적극적으로 쓰는 데에 비해서 어, 안철수 후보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들은 사실은 그, 그, 그 문제 제기를 하는 당사자가 문 후보임을 분명히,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 측임을 분명히 밝히는 이런 자막을 많이 썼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문제로 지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양적 분석을 요, 요 양적 분석이 생각보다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게, 이게 이렇게 보기엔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한 방송의 전자막을, 왜냐면 하루 종일 자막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고된 <laughs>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해봤더니 지금 종편이, 어, 문, 자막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게 확실하게 이제 드러났고요. 그리고 이걸 보면서 이제 방송의 내용이랑 전혀 상관없이 자막이 흐르더라. 그리고 방송에 발언하는 사람들과 상관없이 미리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자막들이 계속 나가고 있더라. 이런 문제점들이 지적이 됐습니다. 종편 시사 토크쇼에서 내용으로 분석할 수 있는 것은 주제만 보시면 그냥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사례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대표적으로 이 이번 대선 기간에 가장 많이 볼 수 있었던 건 문재인 후보 깎아내리기 발언이 굉장히 많았다. 첫 번째로 안보관을 공격하는 것이 많았고요. 두 번째로 탄핵 직후에 팽목항을 방문했을 때 그 방문하는 것에 대해서 어, 그것을 되게 부적절하게 해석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또 가짜뉴스를 검증한다면서 어, 그 문재인 후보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퍼나르는, 거의 퍼나른다고 저희가 말할 수 있는 가짜뉴스를 오히려 어, 날, 그 방송으로 오히려 만들어주는 이런 내용들이 많았고요. 문재인 후보의 삼 디 프린터 이 발언, 이 발언을 놀리는 내용들이 또 많았습니다. 그리고 해수부, 아, 그 문재인 보도 참사 관련해서 에스비에스 해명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외압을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이 또 종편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예, 이 정도로 저희가 사실 사례는 무지 정말 많습니다. 문재인 후보 특히 종편에서는 어, 기승전 문재인 까기라고 저희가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어떤 내용이 나오던 먼저 그 뭐 안철수 후보를 띄우던 홍준표 후보를 띄우던 반기문 후보를 띄우던 누구든 띄워놓고 그 띄우는 과정에서 항상 비교해서 문재인 후보를 깎아내리는 그런 내용들이 이어졌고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를 띄우는 방식은 오십삼 쪽부터 보시면 안철수 연설 스타일 변화에 칭찬 일색인 종편들, 그리고 어, 안에게는 관대, 문에게는 엄격했다, 이런 그 경선 분석을 이야기하면서도 그렇고요. 안철수 후보 부인의 교수 채용 특혜 논란을 굉장히 감싸는 발언들을 민망할 정도로 그렇게 했고요. 안철수 후보의 포스터를 띄우기 위해서 그 손 이렇게 브이자로 들고 있는 포스터를 띄우기 위해서 굉장히 또 웃기, 우스꽝스러운 거의 코미디에 가까운 그런 인터뷰를 했다가 망신을 당한 채널에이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거의 선거가 임박해서는 홍준표 띄우기로 이제 종편이 많이 변화를 했는데요. 어, 그 막말, 홍준표 후보의 막말을 정치적인 관록이라고 칭찬하는 종편, 그리고 홍준표 후보의 노무현 때리기에 동조하는 이런 발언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저희가 경향성을 지적한 게 박근혜 동정론입니다. 그래서 어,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동정론은 사실 이번 선거 기간 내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거의 매일 거의 모든 방송에서 몇 분씩은 박근혜 관련된 소식을 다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것을 그 박근혜 그 전 대통령의 구치소 생활이나 패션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을 계속 걱정을 하면서 보수 후보를 결집시키는 그 보수 후보들의 그 표심을 그 동정심으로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 모아보려고 하는, 실제로 동아일보인가의 사설에서 그런 이야기까지 나왔거든요. 이번 선거에서 보수가 결집될 수 있는 힘은 그 박근혜 그 대통령에 대한 동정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종편에서 이런 보도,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앞에 거 발표할 때 잠깐 얘기했던 따옴표 저널리즘 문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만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왜 따옴표 저널리즘이 문제냐면, 그 워싱턴 포스트의 편집국장이라는데 마틴 배런이라는 사람이 아, 유명한 사람인데 그 사람 발언 중에 아주 기본이지만 가슴에 와닿는 발언이 있습니다. 사실 언론은 불난 걸 보도하는 게 아니라 왜 불났는가를 보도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따옴표 저널리즘은 전형적으로 불났다. 그 다시 말하면 누가 뭐라고 했다, 이런 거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하느냐면 자신들의 의도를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반영을 시키는 아주 편파적인 그런 보도를 하는 그런 책임을 지지 않는 보도 형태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들이 역시 반복됐고 앞으로도 문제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